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도와 헌신의 사십 일 서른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한 가지 부족한 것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은 말씀과 교리로 잡힌 신앙의 체계 위에 성도들 간의 영적 친교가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로 인해 세상은 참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옛날처럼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리지도 못하고 주중에 소그룹이나 구역반을 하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성도들끼리 모여서 음식을 나눌 수도 없습니다. 예배가 있다고 하여도 파트락이 사라졌기 때문에 예배 후에 곧바로 헤어져야만 합니다. 성도들의 집에서 떡을 떼는 교제는 사라졌기 때문에 개인적인 교제는 사라졌습니다. 사람을 만나면 바이러스에 감염될까 두렵고 또 더 두려운 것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스스로 바이러스 전파자가 될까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더 성도들 간의 친교는 사라졌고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우리는 점점 모이는 것보다는 홀로 지내는 경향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인한 우리의 영적 공허는 경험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번 팬데믹을 경험하면서 성도들 간의 영적 친교가 얼마나 필요하고 행복을 가져다 주는지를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다가 비록 파트락을 하지 못하는 대면 예배를 할지라도 예배 후에 행복 바이러스가 온몸을 감싸는 것을 느꼈습니다. 반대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나면 그날은 다른 날보다 말씀도 많이 보고 또 말씀도 많이 들었다 할지라도 채워지지 않는 영적 갈증이 있습니다. 안식일이 지나고 나면 행복함이 가슴을 꽉 채우는 것이 아니라 왠지 알지 못하는 마음의 공허가 느껴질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하셨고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해서 성도들 간의 친밀한 영적 교제를 나누도록 계획하셨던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오순절 이후에 신자들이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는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입니다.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사도들이 성도들에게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라고 가르쳤고 성도들도 그 가르침을 따라 그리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초대교회에 임한 여러 어려운 핍박 가운데에서도 그들은 서로 모여 말씀과 기도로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영적 교제에 힘썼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 요한도 요한 일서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 일서 일 장 삼 절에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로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요한이 서신을 너희에게 전하는 것은 너희와 서로 영적 교제, 사귐, 그 친교를 나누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친교는, 이 교제는, 이 사귐은 아버지와 예수와 함께하는 것이라고 요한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와 헌신의 사십 일을 공부하면서 성령의 침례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령의 침례를 체험적으로 이해되기 위해서는 이 성령의 침례를 지속적인 나의 삶으로 정착시키기 위해서는 성도들 간의 믿음의 영적 교제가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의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령의 침례를 경험한 다음이라도 신자들 사이에 의미 있는 상호 의존적 친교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영적 수준에 이르지 못할 것이다. 성령의 침례를 경험한 신자들끼리 피차 교류함이 없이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동안에는 신자들의 영적 성장이 부진할 뿐만 아니라 머지않아 성령의 충만함조차도 잃어버릴 수 있다. 무슨 말입니까? 성령의 침례를 경험한 이후라 할지라도 혼자 힘으로는 지속적인 영적 성장을 경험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침례를 내 삶에 지속적으로 유지하기는 홀로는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서로 영적 교제가 친밀하게 이루어져야만이 영적인 삶을 유지할 수도 있고 더 큰 영적인 세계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 성령의 침례를 체험한 이후에 성도들 간의 각자의 삶에 체험적으로 성령의 임재를 간증하고 서로 격려하고 용기를 나눔을 통하여서 서로서로 영적 버팀목이 되어 더 큰 영적인 세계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부족하고 허물이 많고 실수투성이었지만 우리에게 교회가 없었다면, 믿음의 성도가 내 주변에 없었다면, 비록 부족한 오늘의 나의 신앙이지만 이것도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아마 자신 있게 yes라고 대답하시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 비록 허물 많고 실수투성이지만 서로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기도 하였지만 우리는 믿음의 식구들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나 자신이 존재하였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 위주, 진리 위주, 교리 위주의 우리의 신앙 체계를 고수하여 왔습니다. 물론 우리가 말씀의 진리 위에 우리의 신앙 체계를 잡는 것은 정말 필요합니다. 그러나 여기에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성도들 간의 친밀한 영적 교제, 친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있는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팬데믹이 풀리면 우리는 더 많은 친교 모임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팬데믹이 풀리지 않는 지금 이 시점에도 우리는 지금 할 수 있는 줌이나 다른 온라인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영적인 친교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해 서로 뜨겁게 사랑할 때에 우리는 서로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그리스도의 충만한 분량에 이르게 될 것이고 예수님의 재림을 위한 진정한 준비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더 큰 하나님과 성도들 간의 영적 교제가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 계신 하나님, 저희들이 지금 팬데믹이라는 이 엄청난 상황 앞에 있지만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믿음의 성도들 간에, 믿음의 식구들 간에 영적인 교제를 더 많이 나누고 또 우리가 다른 사람을 돌아보고 살피며 서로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즐겨하는 그러한 저희들이 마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마음으로 서로를 챙기고 서로를 세우며 서로에게 영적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더욱 뜨겁게 서로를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초대교회처럼 나누고 교제하며 떡을 떼며 더 큰 영적인 신앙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성도들과 더 큰 영적 친교를 나눌 수 있게 하여 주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